이 장가간 날 첫날 밤에 오줌 쌌대요. 난 몰라 난 몰라 집에 갈 거야. 엄마 쭈쭈 먹으러 집에 갈 거야. 아, 서방님 서방님 가지 마세요. 엄마 쭈쭈 내 쭈쭈 똑같잖아요. 이거를 하고 있으니까 오빠야들 <laughs> 저기 많은 건가. 제가 딴 게 아니라 치료레크, 그러니까 치매 예방하는 실버레크, 치료레크에 가서 배워오게라. 이거 이거 하나 배우는데 백만 원 줬어. 예, 그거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우리가 옛날 동요 많이 부르고 어린이들 노래 부르는 거, 학교종이라든지 산토끼라든지 나의 살던 고향 노래 많이 부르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어렸을 적에 많이 불렀던 거라서 어렸을 적으로 돌아간대. 예, 그러면서 내 마음은 어떻게 된다? 동심으로 된답니다. 그러면서 건강을 찾을 수가 있대. 정말 얼굴 뜯어고치고 눈 보통서만 웃으나 웃으나 마나 눈 이상한 사람 많아요. 입술 이렇게 뒤집어가지고. 그런 사람 절대 안 예뻐. 절대 동안 아닙니다. 정말 젊은 얼굴은 어, 뭐냐면 내가 어릴 적으로 돌아가서 해맑은, 정말 내가 많이 불렀던 어릴 적에 그 친구를 만나보고 이런 마음이 있잖아. 동심으로 사는 게 가장 젊은 얼굴이래. 해맑은 얼굴이고 사랑스러운 얼굴이래. 맞습니까? 그래서 이런 동요 부르는 이유가 그런 것 때문에. 예, 많이 불러. 자, 어떻게 하면 무릎 두 번 뜨게. 무릎 두 번. 옛날 옛적에 꼬마 신랑이 장가 간 날 장가를 갔어. 그랬더니 열여섯 살, 다섯 살인데 장가를 갔어. 옛날에 다섯 살 때 왜 장가를 보냈는지 모르지만 장가를 갔어요. 장가 가고 나니까 열여섯 살짜리 소, 그 새새씨가 너무너무 예쁜 거야. 오줌을 찌 싸면 안 돼. 딱 손을 갖다 붙여가지고 오줌을 크게 멀리 싸야 돼. 오줌 쌌대요. 싸서 딱 붙이세요. 붙여가지고 양손 양손 붙여가지고 오줌 쌌대요. 시작! 오줌 쌌대. 앞에 짜, 정말 사랑스러운 여인이 있어. 시작. 색색씨가 있어. 오줌 싸는 거 한번 보여주세요. 시작. 오줌 쌌대요. 다섯 살이 오줌을 싸서 기분이 너무 찝찝해. 그래서 막 표현을 하는 거예요. 난 몰라 난 몰라. 시작. 난 몰라 난 몰라 집에 갈 거야. 엄마 쭈쭈 먹으러 집에 갈 거야. 아, 근데 집에 보내고 나면 어떻게 돼? 소막당하잖아. 색색씨가 열여섯 살 색색씨가 어떻게든 다섯 살 때 이제 그 신랑을 키워서 잡아먹어야 되잖아. 맞지요? 잡아야.